전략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왔습니다. 그 누구라도 전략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성과가 차이가 많이 나겠죠. 회사는 당연히 쓰지만 비영리 기업도, 국가도 쓸 수 있고, 우리의 집안을 운영하는 혹은 내 인생을 설계하는데 전략적인 개념은 다 적용이 돼요. 왜냐하면 한정된 자원으로 우선 성과를 내야 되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으시면, 여러분 제대로 들으시면 저는 리더로서도 인정받으실 수 있고요. 연봉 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략이란 무엇인가? 전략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죠. 회사에서도 그렇고 정치에서도 그렇고 개인도 많이 씁니다. 근데 전략이란 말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진짜 전략이 뭐고 그럼 전략이 아닌 건 뭔가 뭐 이런 의문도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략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려면 그럼 전략이란 것은 어떤 요소를 갖추면 되느냐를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요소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키워드를 하나 이 전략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할 때 생각하실 걸 드린다면 저는 포기라는 단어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성과는 올려야 되겠죠. 그리고 그것도 남들보다 높은 성과를 올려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은 항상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 에너지, 뭐 돈. 마찬가지죠. 개인이나 기업이나. 그래서 포기를 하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섯 가지의 요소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 당연히 목표가 있겠죠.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구사하는 거니까. 근데 목표도 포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성장하고 싶으면 어떨 때는 수익성을 포기를 해야 되고요. 수익성을 올리고 싶으면 성장을 포기해야 되는, 부딪힐 때 말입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 정해지면 그걸로 끝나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죠. 그 다음에 어디서 싸울 것인가를 정하셔야 됩니다. 어디서 싸운다는 것은 비즈니스로 볼 때는 산업일 수도 있고요. 사업일 수도 있고, 사업 안에서도 세그먼트도 있죠. 고가, 저가 이런 거 다 다르죠. 그리고 고객의 종류도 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제품, 서비스의 종류도 골라야 됩니다. 자, 고른 다음에 거기서 어떻게 이길 것인가를 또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포기해야 되고요. 이기는 방법은 비즈니스의 경우에 일반적으로 보면은 차별화를 해서 이긴다든가 비용을 줄여서 아주 싸게 내놓는다든가 이렇게 보통 승부를 하죠. 자, 그런데 이것이 말로 그치면 또 안 되니까 이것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과 자원이 있어야 돼요. 차별화를 하려면 뛰어난 R&D 역량이라든가 마케팅 역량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유통 채널도 있어야 되고. 자, 그래서 역량과 자원까지 있어야 됩니다. 이 네 가지가 일단 있어야지 전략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여기까지도 어디까지나 여러분 머릿속에서 그냥 계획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잘 되겠지. 액션으로 옮겨져야지 뭔가가 발생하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다섯 번째 요소는 실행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다섯 가지 요소가 되겠습니다. 실행한다는 것은 기업의 경우에 볼 때는 사람이 일단 필요하고 일할 사람, 그들을 배치를 해야 되고 조직, 그 다음에 그들이 일할 수 있는 인센티브도 줘야 되고요. 평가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지표가 되겠습니다. 어떤 지표를 내가 계속 추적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 이것이 여러분이 흔히 KPI라고 하는 성과 지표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전략은 다섯 가지 요소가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간단한 다섯 가지 요소지만 이거를 제대로 구사하려면 여러 가지 여러분이 작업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생각해 보시면 어디서 싸울 것인가를 그냥 고르는 게 아니죠. 뭔가 분석적으로 연구를 해 보셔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외부 환경 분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뭐 트렌드를 분석한다던가 매력도가 되겠죠. 이런 거 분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기려고 하면은 누구를 상대로 이기는가도 알아야 되죠. 경쟁자도 분석하셔야 되고요. 고객이 왜 하필 많은 경쟁자에 우리를 선택하게 만들 것인가. 이거 가치 제안이라고 하죠. 이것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약속인데 가치 제안은 그거를 지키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도 해야 되죠. 그걸 가치 활동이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 경쟁 전략이 되고요. 근데 우리의 역량과 자원은 내부 환경 분석을 또 해봐야 되죠. 우리의 강점, 약점, 어떤 역량이 있느냐 하는 거. 그러면 이 전략을 우리가 왜 이해를 해야 되는가? 전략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 높은 성과를 올리고 싶으니까 그런 것이죠. 전략을 한다 혹은 비즈니스를 한다고 할 때 제가 제안을 해드리는 공식이 몇 가지인데요. 그 중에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공식은 프라이스, 가격입니다. 마이너스 코스트, 비용 빼면은 이윤이 되겠죠. 즉 전략을 제대로 구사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넓어져야 되는 것인데 넓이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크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왕이면 이게 넓은 비즈니스가 있겠죠, 여러분. 그죠? 치킨 비즈니스 굉장히 좁은 거 아시죠? 너무 경쟁자도 많고, 그렇죠? 차별하기도 힘들고. 여러분한테 반도체, 삼성전자가 많이 벌 때는 영업이익률이 50%입니다. 예. 자동차가 있고 건설이 있고 이게 다 달라요. 구조적으로. 왜냐하면 경쟁 상황이라던가 성장 정도라던가 이걸 정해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굉장히 넓은 비즈니스를 여러분이 찾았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쪽으로 가면 좋겠죠. 그게 1번.
그래서 어떤 것이 넓은 것인가를 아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이해하는 방법. 그게 사업 구조 분석이라는 건데요. 여러 가지 테크닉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마 여러분 잘 아실 Five Forces 분석입니다. 5가지 세력을 보면 경쟁자가 누구고 구매자가 누구고 공급자가 누구고 이걸 보면 돈을 벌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기업 전략 내지는 전사 전략이라는 걸 연결이 됩니다. 자, 매력적인 비즈니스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들어가시겠죠? 근데 뭐 다른 사람 바보입니까? 다 따라 들어오겠죠. 경쟁이 생길 거예요. 두 번째, 이거를 넓히는 방법은 우리 실력으로 넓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경쟁 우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쟁 우위는 생각해 보시면 위쪽으로 가든, 그렇죠? 가격을 높이면 될 거 아니겠어요? 그게 바로 차별화 우위예요. 남들보다 월등히 좋기 때문에. 혹은 아래쪽으로 가면 되죠. 비용을 줄이면 되죠. 그게 비용 우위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경쟁 전략이란 걸로 연결이 돼요. 이것을 어떻게 믹스를 해서 남들보다 월등한 성과를 내는가 하는 것이 바로 전략의 목표예요. 좋은 전략이라면 여러분이 아무리 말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보여달라는 것이죠. 이거의 차이로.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전략에 대한 오해가 아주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전형적인 게 전략은 뜬구름 잡는 얘기다. 그래서 실제로는 쓸모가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바로 앞에서 제가 성과와 연결되지 않으면 전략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뜬구름 잡는 얘기로 그치면 곤란하겠죠? 자, 이것은 전략이 무엇인가, 전략을 구성한 요소가 무엇인가를 이해를 하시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아까 5개 구성 요소가 뭐였습니까? 목표, 싸울 곳, 이기는 방법, 역량과 자원, 그 다음에 실행 시스템. 딱 요거였어요. 위쪽만 보면 추상적이에요. 목표 같은 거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그 다음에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 여기도 추상적이에요. 근데 아래로 갈수록 이기는 방법, 어떤 역량이 필요하다, 사람들이 누가 무엇을, 이렇게 쭉 가잖아요. 아래로 가면서 이게 이제 가치사슬 활동이라고 하는데요. 구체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략이 뜬구름 잡는 얘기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만 봐서 그런 거예요. 전략이 성과를 내는데 관심이 있으면 당연히 실행까지도 미리 고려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대로 된 전략이라면 목표만이 아니고 목표, 싸울 것, 이기는 방법, 역량과 자원, 실행 방법, 이 5가지 요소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추상적이지 않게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기준으로 볼 때 무엇이 전략이 아닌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전략이 무엇인지가 좀 더 분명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많은 회사들이 우리의 전략은 성장이다 이런 말 많이 해요. 듣기는 좋은데 좋습니다. 여러분 이 5개 요소 중에 이 구호는 어디에 해당되는 것 같으세요? 첫 번째 박스죠. 성장 목표를 제시하는, 그것도 굉장히 추상적인, 저것만 가지고 10년 뒤에 우리가 엄청 커져 있어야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디서 싸우고 어떻게 이기고 어떻게 성과를 내서 그쪽으로 간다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첫 번째는 첫 번째 박스에 불과한 것이고요. 또 많은 회사에 보면 우리 전략은 이러이러한 시장과 사업에서 1등 아니면 2등을 하는 것이다. 이게 이제 표현을 하죠.
틀린 건 아니지만 이것도 여러분 보시면 첫 번째 목표에 해당하는 거예요. 예, 저기서 그쳐가지고 성과로 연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강의 들으시고 여러분 회사 홈페이지가 혹시 좀 들어가 보세요. 보통 첫 페이지가 우리의 전략을 소개하는데 많은 회사들이 비전이라든가 목표라든가 이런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것을 쭉 나열하고 우리의 전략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경쟁자 누구누구 따라잡는다. 이런 것도 이제 전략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시면 슬로건 비슷하게 해서 목표가 되는 거죠. 저 경쟁자를 어떻게 해서 따라잡아야지 하는 목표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착하게 살자. 이거는 여러분 이게 성과를 주지 않는다는 건 알겠죠. 참 고맙고 좋은데 구글이 이런 식이잖아요. 제일 위에 있는 게 Don't be evil이라고요. 근데 구글은 그것만 갖고 하지 않는다고요. 검색하는 비즈니스도 하고 그 안에 광고에서도 하고 어디서 돈을 어떻게 만들고 하는 구체적인 전략이 따라 붙는 것이죠. 또 흔히 우리가 많이 듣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인재가 우리의 전략이다 이런 말 많이 하죠. 특히 HR, 인사관리라든가 인적자원관리 이쪽을 하시는 분들은 이 얘기 많이 하세요. 철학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아마 여러 가지 자원 중에 가장 중요한 자원을 뽑으라면 사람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그 HR 일을 하시는 분이 보기에는 전략이지만 회사 전체에서 보면 이거는 약간 밑으로 내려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 중에는 한 네 번째나 다섯 번째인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뛰어난 인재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뭘 하려고 이 인재가 있냐 이거죠. 높은 몸값을 주고 아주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전략을 보니까 어떻게 싸운다, 어떻게 이긴다? 보니까 우리는 굉장히 단순한 제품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가지고 싼 값으로 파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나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머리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 아까운 사람들을 낭비를 하는 것이죠. 이게 매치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재라는 것은 한 네 번째는 우리의 역량 자원, 그렇죠? 그리고 실행하는 그 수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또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우리의 전략은 M&A다. 맞아요. M&A는 다른 회사를 사고 많은 자원이 들어가니까 전략적인 임팩트가 있는 건 맞는데요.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M&A를 하느냐는 질문에 답이 돼야 될 것 같아요. M&A를 왜 하느냐? 저 시장을 우리가 개척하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 시장을 살려는 건지, 아니면 거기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사람들을 살려는 건지, 기술을 살려는 건지. 그렇다면 왜? 그 기술을 어디서 써먹으려고? 어디에서 싸워서 어떻게 이기려고 이 인재가 필요한 것인지. 근데 우리가 거기서 싸우려는 건 왜 그러는지, 성장하기 위한 것인지, 돈을 굉장히 많이 벌기 위한 것인지, 사회 공헌을 하기 위한 것인지. 그러니까 항상 어떤 질문을 하든 간 이 다섯 개가 다 커버가 돼야지, 아, 그러면 성과를 낼 수 있겠다 하는 계산이 서는 것이죠.
자, 여러분, 전략이란 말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지만 너무 일상적으로 많이 쓰다 보니 또 혼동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아, 전략은 이런 구성 요소가 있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의의 핵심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 플러스를 제안을 해드린다면 저는 이것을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전략의 핵심은 어디서 싸운다? 그리고 어떻게 이긴다. 이 두 가지다.
It's like I never loved you, like I was never gone. All this time without you feels wrong. Together, together, together. Ooh, together, together, together. I'm never gonna leave you, darling. We forever and ever.